맨날 살 뺀다고 오이 사놓고는 냉장고 여놓으면 금방 얘가 미끌미끌해지고 물러지더라고요. 오이는 성질이 급한가 왜 이렇게 빨리 물러지는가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달성공원 앞에 시장 거기 가가지고 이 오이 사천 원치 이만큼 사왔는데 암만 해도 안 먹지 싶어가지고 오늘 여름에 시원하고 맛있게 오랫동안 아삭아삭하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특히 여름에 더워가지고 땀을 삐질삐질 많이 흘리면 몸에 수분이 부족하잖아요. 오이 얘가 거의 수분이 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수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고 요거는 비밀인데 요 오이 꼭지에 비아그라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소문내지 마이세이. 그리고 항암 효과도 있고요. 다리가 퉁퉁 붓는 부종도 빼주고 눈에도 엄청 좋다고 하네요. 암만 좋다 해도 씹어가 오예 먹노 못 먹는다. <laughs> 너 뭐 괜찮으시면 썰어서 같이 넣어서 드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햇볕에 말려가지고 차로 끓여서 달여서 드시면은 보약보다 더 좋습니다. 저는 씹은 거 싫어해가지고 말려가 먹게예. 오이 꼭지 이어갖고 요리하면 또 그 씹은 걸 말라고 먹는데 삐리직 하면서 막 카실까봐 못 넣겠다. 자, 꼭지의 효능이 이 정도로 좋다고 하니까 오늘 요리에 넣어서 드실 분은 드시고, 어, 나는 그래도 싫다 이러면 버리시고, 나는 말려서 무야 되겠다 드시면 말려서 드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말라가 끓여서 물로 달여서 먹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자꾸 소변도 자주 마렵고 손발도 자꾸 퉁퉁 붓고 막 피부도 건조하고 이래가지고 달여서 먹으면 좋다 하는데, 물론 오이에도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고 여름에 엄청 더우면은 막 사람이 지치잖아요. 그제? 밖에 나가지도 못하겠고 햇볕도 좀 봐야 되는데, 근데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있어서 피로회복에도 엄청 좋다고 하고, 그러고 갈증 해소도 돕고 체내에 있는 노폐물 안 좋은 것들을 밖으로 싹싹싹싹 잘 밀어내 준다고 하니까 어우, 오이가 엄청 좋아요. 그죠? 집에 무르기 전에 얼른 얼른 많이 많이 드세요. 수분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이면은 소변으로 다 빠져나오고, 이 끈덕이는 진짜 한 손가락도 안 되지 싶어요. 오이만한 크기야. 그러니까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겠지? 자, 크기는 중간에 배 갈라 가지고 한 삼 등분에서 이 등분으로 해줍니다. 자, 대야에 담아 가지고, 예, 꼭지는 따로 말리고, 자, 냄비에 물을 한 이 리터 정도 부어줍니다.
그리고 천일염 소금 한 두 숟가락 넣어줍니다. 그래서 펄펄 끓으면은 잘라놔놓은 오이에다가 쑥 부어줍니다. 아, 오이가 한 여덟 개 정도 했습니다. 오이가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 하면은 무릅니다. 이렇게 해야지 오래오래 두어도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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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삼십 분 정도 둡니다. 자, 다음은 혹시 집에 배나 뭐 사과나 참외나 이런 거 있으면은 한 개 깎아줘 있어. 참외야도 거의 수분이 구십 퍼센트가 수분입니다. 거의, 어, 물이고 끈덕이는 이만큼 커도 짜보면 한 숟가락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여름철 갈증 나는데도 드시면은 입마름에도 좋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참외 같은 거 청이나 뭐 식초에 재워놓고 이렇게 드시면은 갈증 나시는데, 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름철에 참외도 또 장마철에 보관하기가 힘들잖아, 맞지? 그지? 요 참외는 제가 씨를 아무리 갈아도 씨가 안 갈립니다. <laughs> 그래서 요 씨는 따로 빼겠습니다. 씨를 막 녹적기, 분쇄기에 갈아도 요 씨가 안 갈리고 그대로 있는 거 보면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얘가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서 변을 잘 나오게 해준다고 하는 이야기가 변 보면 얘 씨가 그대로 다 나옵니다. 맞지? <laughs> 그래도 너무 많이 먹으면은 또 배 아프다고 하니까 너무 장마철에는 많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깍둑깍둑 썰어줍니다. 제가 밤에 잘 때 입이 말라가지고 몇 번이나 일러가지고 물을 마시거든요. 뭘 먹어도 입이 계속 갈증나고 이럴 때는 참외를 한 조각 먹어버리니까 고마 갈증이 싹 가시더라고요. 꿀팁이지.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세요. <laughs> 구독 안 하신 분 구독 중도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더운 여름에 복 받으시고 시원하실 것, 시원하실 거예요. <laughs> 네가 좋지 내가 좋나 <laughs> 이카실라. 자, 믹서기에 요거를 넣어갖고 생강 큐브 생강, 요즘 말랐는 거 건조 생강 요게 나오더라고요. 요거 샀어요. 큐브 생강 두 개, 한 반 숟가락 정도, 마늘 한 숟가락 정도 넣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음, 양념이 텁텁하고 맛이 없거든요. 음, 새우젓 한 숟가락, 밥 한, 한 공기 안 될 거예요. 여기 식은 밥이라 가지고. 예, 그래서 물 한 밥그릇 넣어줍니다.
음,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테팔 그거 광고했는 거잖아요. 이게 믹서기보다 소리도 많이 나지 않고 믹서기 대용으로서도 아주 훌륭하게 좋아요. <laughs> 물 이 리터. 일반 믹서기 쓰면 막 대포 소리가 나가 옆집 사람 뛰어가 무서울 정도로 밤에는 못 돌리는데 오늘 소리가 많이 나지 않고 모터 힘이 강해가지고 금방 갈리지네요. 소금 한 숟가락 넣고요. 그리고 액젓 하나, 두 개. 재료 들어가는 거는 더보기에 제가 적어 놓을게요. 소금 한 숟가락 더 넣을게요. 간 보시고 집집마다 입맛에 취향에 맞게 조금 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홍고추 있으면은 뭐 한 개나 두 개 정도 취향에 맞게, 없으면 패스해도 됩니다. 썰어 놓고요. 자, 지금 삼십 분 되었거든요. 오이가 이렇게 휘어집니다. 허리가 휙, 휙 이렇게. 이러면 다 된 거예요. 음. 완전히 휘어집니다. 이러면 오돌오돌오돌 하거든요. 그래갖고 찬물에 정신이 번쩍 들도록 담궈줍니다. 조금 더 아삭아삭해질 수 있도록. 음, 물이 아직 뜨거워 가지고 몇 번 헹구면 물감 많이 들어가 있긴 해. 차라리 잠깐만요. 요 얼음을 담가 놨는 게 훨씬 낫겠어요. 자, 그리고 믹서기에 갈았는 거 제가 양념 넣은 거 체에 한번 걸러줍니다. 망사 주머니에 넣어서 넣어도 되는데 조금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체에 걸러 가지고 밑에 내린 물만 사용할게요. 예, 조금 더 깔끔하게 드시고 싶은 분은 요 다시마 팩이나 요 망사 있잖아요. 망, 그 뭐고 뭐라 카노. 아, 맨날 그건 생각이 안 나요. 면주머니나 뭐 요런 데 넣어 가지고 하시면 국물이 조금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드실 수 있어요. 건더기는 버리시고 밑에 물만 사용할게요. 어, 면주머니나 요런 데 넣으면은 조금 더 많이 우러나오겠지. <laughs> 이게 그릇이 작아 갖고 조금 큰데 옮길게요. 자, 요래 갖고 오이 건져 가지고 물이 좀 빠졌습니다. 요걸 여기다가 부어주면 끝입니다. 너무 쉽지? 요즘에 오이가 제철이다 아닙니까? 겨울에는 또 비싸니까 요새 오이 나올 때 예, 많이 드세요. 여기다가 빨간 고추 색깔 내게 똥똥똥똥 넣고. 어, 참 자연 보호를 하고 감사를 해야 돼요. 여름에 이렇게 덥다고 땀 많이 흘린다고 수분이 많은 오이, 참외, 수박 이런 걸 많이 많이 우리에게 내어주잖아요. 맞지? 어, 그래서 우리도 자연도 보호하고 아들, 딸 낳고 <laughs> 열심히 열심히 잘 살아주는 게 자연한테 보답을 해주는 거겠지. 먹어볼까요? 음. 요래가 하룻밤 실온에 두었다가요. 요거 지금 제가 냉장고 안 넣고 하루 정도 익히려고 두었거든요. 색깔이 조금 더 노래졌지, 그지? 오이가. 음, 벌써 익었어요, 맛이. 오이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혼님들 장마철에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사랑합니다.